일로 와, 앉아, 수키야. 아, 수키야, 너무 이쁘게 하고 나왔네.
안녕하세요.
너 햄버거 좋아하니, 수키야?
좋아하세요.
햄버거
안녕하세요. 숙희입니다.
아니, 감튀를, 어머나, 감튀 왜 이렇게 많아요?
언니가 시킨.
내가 다 시킨 거야? 다 부었어. 다 부었어.
안녕하세요.
자, 나는 일단, 이거 먹어야겠어요. 자기 먹고 싶은 거 하나 골라요.
네, 저는 이거.
그래요?
이거 먹을게요.
클래식 버거.
전 클래식 버거 하나 먹을게요.
맛있다.
왜요? 뭐 언니 드실래?
아니, 괜찮아. 아니, 괜찮아요. 자, 먹읍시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감사해요.
많이 먹어요.
맛있어요.
맛있지? <laughs> 맛있다.
네.
너무 맛있다. 음료수 안 먹어도 돼.
왠지 나머지 두 개는 하은 언니랑 려원 언니일 것 같은데? 아니, 아, 다 언니
내 거야.
아,
거라고요?
숙희님 참 예쁘네요. 감사합니다.
남자들한테 인기 엄청 많아요, 숙현님.
아니,
남자들한테 인기 많아?
응.
맥도날드 불고기 버거도 인기 많잖아요.
그럼요. 아, 그럼요. 맞네요. <laughs> 언니 되게 언어 유희 잘하시네.
아?
<laughs> 되게 써먹어야겠네, 이거. 어. 왜, 아니, 나는 이 의미인지 몰랐어.
<laughs>
아, 그거 이거예요? 음.
아우, 맛있다. 상하 있을 것 같아. 그래, 너 피부 되게 하얗다.
밖에를 잘 안 돌아다녀가지고.
클래식 버거 해야지?
네. 제가 잘못 집었어요?
아니. 클래식 버거는 옛날 버거 맛이라는 뜻이지? 먹어보고 싶었는데.
그래, 언니 다 아는 맛이잖아요. 저런 걸 먹어봐야죠, 언니. 불고기 버거는 안 먹어봐도 되잖아요.
햄버거 너무 맛있어.
그니까요.
맛있어요.
그지? 미국 거야?
그런가 봐요.
와, 씨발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너무 맛있네요.
맛있다.
아. 와. 야, 감태 남으면 F 돌려 먹으면 맛있다는데 뭔 말이야, 그게?
에어프라이기.
하. 아, 에어프라이기 돌려 먹으면 맛있대?
네.
비비는 뭐 좋아해요? 분식?
네, 저는 입이 싼마이랑 그런 거 좋아해요.
분식 좋아해? 너는 뭐 좋아해?
저는 치킨. 치킨 좋아해요.
야, 그 치킨버거 있는데?
아, 치킨 버거요?
그 치킨버거는,
아, 저 이거면 배불러가지고.
머리 깨져요.
나 원래 햄버거 하나 이상 못 먹어요.
아, 그래?
웬일이니?
왜요?
차돌 된장찌개 확 땡기네요.
어, 맞아요.
<laughs>
어, 맞아요.
항상 이거 먹으면 차돌이 땡기네. 야,
얼큰한 거.
제가, 네!
너 한 개 다 먹었나?
제가 미안한 마음으로 언니 제가 시켜드릴게요.
아니요.
왜요?
아니요, 괜찮아. 언니 안 먹어. 근데 김치버거는 왜 안 나와요?
<laughs> 있었을 거예요.
김치 먹어요? 있었지 않나?
있었을 거예요. 여기 있다.
여러분 있었지 않아요?
롯데리아에서 한번 나왔었을걸요?
응.
언니 전주 비빔밥 햄버거도 있어요, 지금.
라이스 버거.
잘 팔려?
네. 연명하고 있더라고요, 계속.
김치 라이스 버거는 있었대요.
아니, 시켜드리고 싶은데, 어느 집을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추자 언니.
안 먹어, 안 먹어. 언니 진짜 안 먹어. 아니, 하지 마. 진짜 안 먹어. 새우 먹어요?
네, 언니가 아까 별 반응이 안 좋아. 내가 이걸 먹어야 걸 그랬나 보다.
음,
어머나.
사실 아까
네. 불고기 버거 맛있죠, 그쵸?
인기 제일 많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예, 누가 너의 그거야. 네가 되고 싶은 사람 젠더 중에 우리 아가씨 중에 아, 저렇게 되고 싶다.
저는 려원 언니처럼 되고 싶어요.
어, 맞아.
영훈이 너무너무 진국이야. 알면 알수록 진국이야, 진국.
아, 맞아요. 아니, MBTI도 비슷하고, 집 밖에 나가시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신다고.
음.
저랑 비슷해가지고.
너 게임 좋아하지?
네.
이 로아 하나.
로아요? 로아가 뭐예요?
그럼 무슨 게임 좋아하는데? 롤 할 줄 알아?
네, 저 롤 할 줄 알아요.
그럼 롤 토체스 할 줄 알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그럼 소환사 고 가서 뛰어다니니?
네.
어머, 미안해. 그 소환사 협곡에서 뛰어다니는 거야? 여척하고?
네.
오, 나랑 비슷하네.
언니는 방송 나오는 거 어때요?
편해요.
재밌죠?
어.
재밌어요.
근데 얼굴이 이쁘니까 또 우리 여기 홍보를 좀 해줘야 돼요. 왜냐면 우리 또 장추자 방송이 근간에 미모가 너무 없다고 또 막.
어, 뭐야. 네. 아, 근데 여기 놀란 게 미모분들인데.
맞아요. 멘트 너무 좋아.
처음에 오고 깜짝 놀랐어요. 다 마르고.
왜요? 이뻐서?
네. 진짜
근데 진짜 카메라 빨 안 받는 것 같아, 숙희 언니.
고마워요.
실물로 이쁜데요.
네.
저 보러 많이 와주세요.
어.
잘하고 있어요. 근데 아까 여기 불고기 보고 누가 먹었어요?
그니까,
저는 클래식 버거 먹어요.
아씨. 나는 아까 상하이 스파이스 버거랑 불고기 버거랑 클래식 버거 내가 먹으려고 3개 시킨 거거든요.
아, 진짜요? 아, 난 또 언니가 저기 싼 거 드시지 말라고 비싼 거 위주로 드시라고 제가 또 싼 거 먹었는데 또 그런 거예요?
얘 언젠가 콜라 물어. 봉꽃님께서 <laughs> 먹고 취하겠어요.
아우, 괜찮아요.
미안해요. <laughs> 봉꽃님 미안합니다. 다 먹는데 뭘 취해.
다, 다 먹었어요.
아니, 안 시켜도 된다니까.
아, 왜요, 언니?
나 안 먹어. 진짜 안 먹어.
아니, 왜요?
안 먹어, 안 먹어.
아니, 먹을 거잖아요.
아니, 안 먹어. 빨리 닫아. 언니 배불러 죽겠어, 진짜.
매콤한 것도 땡기잖아요.
아니, 안 먹어, 안 먹어.
얼큰한 거.
고기 진짜 맛있겠다.
그쵸?
꽃게 된장찌개.
아니, 안 먹는다니까.
<laughs>
밥 빼고 국물만이래요.
맛있겠다. 아니, 진짜 안 먹어.
뭐, 아니요.
비밀. 아니, 왜냐면 이거 시키면 또 그거야.
뭐예요? 뭐, 그게 뭔데요, 언니?
안 돼, 안 돼. 또 안 먹고 민폐야.
그건 매콤한 닭발이 오뎅탕 어때요?
어우, 닭발 맛있겠다.
맛있,
닭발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니, 기다려.
그러니까 뭐
아니, 왜 안 먹냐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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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기만 할게.
아니야.
아니, 볼 수는 있잖아. 아니, 볼 수는 있잖아요. 아, 맛있다니까요, 언니.
약간 창과 방패의 대결 같아요.
아니야, 지금은 창가 방패가 아니라, 방패가 별로 방어를 하고 싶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 플라스틱 방패가 자꾸 막고 있어서. 그러니까 호호.
원래 상하이 먹고 다음 불고기 먹어야 되는 거예요.
<laughs>
유튜브 보니까 다 그렇게 먹더만.
아, 진짜 어떡해요, 나. 호호닭발에 홍합탕 맛있겠다.
어우, 홍합탕도 맛있죠.
오닭발?
홍합탕. 제가, 그러니까.
오닭발 맛있지.
화장실 잠깐 갔다 오세요, 언니.
응, 안 돼. 가지 마요.
왜?
아, 근데 안 먹어. 그냥 감튀 중에 이런 감튀 말고 이 오돌오돌한 그 감튀는 어디 거예요?
네. 네. 맘스터치요.
너무 맛있더라고 그거.
맘스터치.
그쵸, 그쵸.
맞아요, 맛있어요.
옛날에 그거 파파 존슨가? 브랜드를 모를 텐데 파파이스인가?
파파이스.
그런 거 있었어.
맛있었어요?
그 감튀가 진짜 맛있었어요.
음, 맞,
내가 왜 그걸 기억하냐면 내가 옛날에 한남동에 찜질방에 일했었거든요.
네.
네.
수건 개고 난 뒤에 그 앞에 가서 감튀 하나 사 먹는 게 진짜 낙이었어요.
어, 맛있겠다.
수건 다 대놓고 이제 손님 받기 일보 직전에 항상 첫 손님이 <laughs> 신디예요.
네.
자빠 자러 오고 막. 하루 종일 자빠 자러 왔어요. 신디, 디카 뭐 이런 애들이.
이 추자 언니를 완벽하게 알았어요, 이제.
뭐
상하이 스파이시 버거, 불고기 버거, 그리고 저기 맘스터치 감자튀김, 네?
클래식 버거.
클래식 버거까지. 마무리는 좀 얼큰한 거. 오케이. 알겠습니다.
우리 막내들이 불고기 클래식 족차.
새우버거 이게 보통 느끼한 게 아니거든요. 저도 <laughs> 잘 못 먹는데 정말 죄송하네요.
소스가 좀 느끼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된장찌개 확 땡기는 맛.
아까는 사실 된장찌개 정도로만 해도 클리어 됐었거든요.
그쵸?
지금 새우보고 한 세입 먹었더니 극강의 청국장까지 먹어야 되겠네.
어때? <laughs>
다 비벼가지고.